40 총선을 앞두고 우리 지역 격전지 대진표를 살펴봅니다. 인천 계양갑 선거구는 여야 후보군이 일찌감치 좁혀졌는데요. 후보들의 면면을 살펴봅니다. 이세진 기자입니다.
민주당계 정당 후보만 줄곧 당선돼 인천에서도 민주당 텃밭으로 불려온 계양갑. 더불어민주당에선 현역 유동수 의원이 단수 공천을 받아 지역구 수성에 나섭니다. 삼선 도전에 나선 유 후보는 주민들의 지지에 성과로 보답하겠다는 각오입니다.
8년간의 의정활동을 통해서 충분한 경험을 쌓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험을 가지고 3선에 성공한다면 상임위원장 또는 원내대표 등의 주요 보직을 가질 수 있고요. 이런 힘을 가지고 32년간 거주한 이 계양 국민들의 사랑에 보다
유 후보가 계양갑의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꼽은 것은 교통. 광역철도의 빠른 착공을 해답으로 제시했습니다.
GTX-D2 노선을 빨리 내년도에 있을 국가철도망 계획, 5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하는 거, 그 다음에 서울 지하철 2호선을 청라 연장하는 안이 아마 5월에 인천시가 국토부에 제출할 예정인데 그것도 원안대로 잘 통과될 수 있도록.
국민의힘 계양갑 후보는 최원식 전 의원입니다. 전략공천을 받은 최 후보는 인천에서 나고 자라 19대 총선 당시 옆 동네 계양을에서 당선된 경험이 있습니다.
야당의 의원들이 그 야당 대표를 역임하고 또 여당까지 역임했습니다마는 이 계양 발전을 위해서 아무런 성과를 이루지 못해서 주민들의 불만이 많았습니다. 저희 대학 후배인 원희룡 장관이 계양 을에 출마하면서 저에게 간곡히 계양 발전을 위해서 같이 한 팀이 돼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정체된 계양갑을 바꾸겠다는 게 최 후보의 포부. 주민들에게는 도시 재정비와 교통 인프라 확충을 약속했습니다.
경인고속도로 주변에는 그 소규모 공장이 난립해 있고 거기다 저층 빌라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열악한 주거 환경 때문에 주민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 생활 여건들이 잘 될 수 있도록 특히 교통 주차장 이런 게 열악합니다. 그런 부분을 잘 정비해서 당장 주민의 편의가 높아지도록 하겠습니다.
수성과 탈환을 두고 맞붙은 두 후보. 저마다 지역구 해결사를 약속한 만큼 두 후보의 공약 대결은 계양갑 선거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hellotv뉴스 이세진입니다.